평소 사람들로 붐벼야 되는데 오늘따라 유독 조용한 수영장입니다. 설마 오늘 이거밖에 안 왔어? 어떻게 하지? 나 다시 집에 갈까? 아니, 사람 없으면 쌤만 수업하거나 또는 일대일 레슨 받으면 좋지. 왜 불안해할까요? 첫째, 감시를 피하지 못함. 평소 사람이 좀 있어야 농땡이도 좀 부리고 살살 하는데 오늘같이 사람 없는 날에는 분명 내 하는 모습 집중해서 쌤이 볼 것이죠. 아씨, 안되면 레인 붙잡고 가야 되는데 이 얍삽한 수법을 쓸 수가 없어. 우찌 해야 되나 불안하죠. 둘째, 고립감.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 넓고 비정상적으로 조용한 공간에서 어색함을 느낍니다. 여기저기 물소리가 들려야 안심이 되는데 유독 조용한 날에는 심장 바운스 소리마저 들킬까봐 겁이 나지요. 셋째, 쉴 수가 없음. 접영으로 이십오 미터 가면 합법적으로 무조건 쉽니다. 뒷사람이 도착해야 내가 출발하거든요. 그때 동안 딴 생각도 하고 휴식도 하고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오늘 세 명밖에 안 왔네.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바로 출발해야 되죠.